너무 힘드시죠? 너무 고생이 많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가 빨리 지나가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 어려운 일을 우리는 고난이라고 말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이 고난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각자에 따라서 그 고난이 작거나 크거나 하는 그 크기의 문제지 그 어느 누구도 이 고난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또는 가정적으로도 때로는 교회적으로도 또는 나라와 민족 온 세계가 이와 같은 어렵고 힘든 고난의 시기를 겪게 됩니다. 요즘 특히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세계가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습니다. 하루가 무섭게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이제 정말 죽음에 이르는 사망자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벌써 100개국 이상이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시기입니다. 특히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우리 교회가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 장로님께서 기도하셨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격리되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걱정되는 것은 이런 상황들이 계속적으로 오래되면 우리의 영적인 상태, 우리의 교회의 상태가 정말 어렵고 힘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가 그 로마의 많은 박해를 받으면서도 온전히 그 교회를 세워갔지만은 그러나 오늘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우리를 정말 박해하고 우리 교회를 침몰케 하는 악한 세력들이 너무나 우리 주위를 맴돌고 있음을 우리는 깨닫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어려운 고난의 시기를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습니까? 다윗이 어느 날 반지를 하나 갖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반지를 만드는 세공사를 불러서 아름다운 반지 하나를 만들어라. 그 반지는 어떤 것이냐면 내가 전쟁에서 승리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너무 기뻐하고 교만하지 않도록, 그리고 내가 때때로 어려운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만날 때라도 내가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실망하지 않는 그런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글귀를 하나 그 반지에 새겨주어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 세공사는 그 다윗을 위해서 아름다운 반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반지에 새겨놓을 그 다윗이 명령한 그 명구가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어떤 글을 써놓으면 좋을까 걱정하다가 지혜의 왕인 솔로몬을 찾아갔습니다. 솔로몬에게 그 다윗이 요구한 그 내용을 다 얘기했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그 세공에게 준 글귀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글귀입니다. 이 말은 미드라시라는 그 성경의 그 풀이집에 기록되어 있는데, 유태인들은 이 글귀를 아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이 유태인들이 나치에 의해서 정말 학살의 그 고난의 시기를 당했을 때 그 유태인 마음속에는 이 글귀를 마음속에 놓고 그 어렵고 모진 그 고난들을 다 이겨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상치 못한 정말 어려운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고난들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지 정말 중요합니다. 때로는 내가 예상치 않았던 곳에서 내 몸에 건강 이상이 생기고 말을 잘 순종하던 그 자녀들이 어느 순간 부모의 말을 거역하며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어려운 일도 겪게 됩니다. 때로는 잘 되던 그 사업이 어느 순간 어려움에 처하게 되어 정말 모든 것을 다 잃게 되는 그런 상황에까지 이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았던 그 관계가 일그러져서 그 이웃들과의 관계 또는 부부 사이의 관계, 가족들 간의 모든 그 관계들이 일그러져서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어렵고 힘든 그런 일들을 우리가 맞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엄청난 고난을 겪게 될 때 우리는 그것 때문에 밤새 잠을 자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고민하면서 아픔 속에서 살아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와 같은 우리 삶에 있는 많은 어렵고 힘든 이 고난의 순간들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까요? 왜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고난이 있을까요? 오늘 마가복음 15장 21절에서 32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 위를 향해서 그 무겁고 힘든 십자가를 끌고 그 무서운 로마 병정들의 채찍을 맞으며 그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는 그런 광경입니다. 예수님의 온 몸은 피투성이가 되었고 온 몸은 그 무거운 십자가로 인해 이제 쓰러지기 일보전입니다. 그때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해서 지고 올라가는 그런 내용이 오늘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께서 그 많은 고난을 당한 그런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모래에 탄 포도주를 마시고 그 옷을 다 찢기고 다 빼앗기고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를 향하여 모욕하고 손가락질하며 침 뱉으며 그 예수님을 욕하는 그런 상황들이 오늘 본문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죽음을 향해서 골고다로 올라가는 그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육체적인 고통과 그리고 정신적이고 그리고 영적인 그런 고통 속에서, 고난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고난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이며 고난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왜 십자가가 고난입니까? 원래 십자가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로마 시대의 사형틀입니다. 사형을 당하는 사람들이 그 십자가에 매달아서 그 몸에 있는 모든 피와 모든 피를 다 먹고 나서 결국에는 그 십자가에서 죽게 하는 그런 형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형틀에 올라가셔서 거기에서 손에 못이 박히고 옆구리에 창이 찔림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우리는 고난이라고 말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육체의 고난, 그 정신적인 고난, 그리고 그 영적인 그 모든 아픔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를 고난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는 바로 구원의 완성이며 그리고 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의 징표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 맞이하면서 십자가를 묵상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택하신 방법이 이 십자가를 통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어 주셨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정말 많은 수난과 고난을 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로부터 배반을 당했고, 그리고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침뱉음을 당하고 손가락을 당하고 그들로부터 조롱을 받으며 많은 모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육체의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모든 피를 쏟으시고 그 몸속에는 모든 물들을 쏟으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지는 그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고난의 십자가라고 말합니다. 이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의 표현이 나타났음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비록 이 십자가가 고난의 십자가라 할지라도 우리는 이 십자가를 사랑하며 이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우리 삶 속에 일어나고 있는 이 수많은 고난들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 인간들이 당하는 그 고난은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그 직접적인 고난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육체적인 고난을 당하셔서 죽음에 이르셨지만은, 그러나 우리들이 당하는 그 고난은 결코 이 예수님과는 다른 그런 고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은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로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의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그런 어려운 일들, 즉 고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의 고난을 예수님의 고난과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못 생각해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우리가 당하는 고통이 예수님께서 당하는 그 고난과 고통과 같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러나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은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의 일이며 그 역사를 통해서 일어난 고난을 말하는 것이고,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고난들은 우리 자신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때로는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것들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들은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당하는 고난을 이 예수님의 고난과 연관시켜서 고난이라고 말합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면서 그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고난으로 닥쳐오고 그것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과 연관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고난을 이 십자가의 고난과 연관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이런 많은 고난들을 단순히 우연히 일어나는, 우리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반적인 고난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신앙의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고 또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해결하고 극복해야 하는 그런 관계에 있기 때문에 우리 자신들의 고난을 이 십자가의 고난과 연관시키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 인간들에게 고난을 주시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고난을 주실까요? 성경에, 구약 성경에 욥기를 통해서 우리는 욥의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고난의 의미를 우리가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욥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동방에서 제일 가는 부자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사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예상치 못했던 그런 고난을 겪게 됩니다. 한날 한시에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 모두 목숨을 잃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그 수많은 재산들 한순간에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그의 건강했던 그 몸이 어느 순간 그의 몸의 질병으로 인해서 온몸을 자기 그릇으로 몸을 긁어야 할 정도로 정말 위험한 그런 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가 의지했던 그의 사랑하던 아내마저 하나님을 저주하라고 욕하면서 그를 떠나는 그런 모습을 겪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 욥이 어느 순간 정말 이 고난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엉망이 되어지고 만신창이가 되어지는 그런 상황에 이릅니다. 그는 그래서 하나님의 원망을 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난과 시련을 주십니까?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을. 그러면서 자신이 태어난 그 생일을 원망하고 저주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이 욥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가? 왜 우리 인간들을 향해서 이와 같이 우리가 감당치 못할 이런 무거운 고난을 주시는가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런 욥과 같은 수많은 고난을 겪습니다. 우리의 사업이 실패되어지고 이 건강하던 몸이 어느 순간 질병으로 인해서 우리가 마음 아파하고 또 우리가 믿던 많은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배신을 당하고 우리를 떠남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것 때문에 많은 상처와 아픔 속에서 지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고난 속에서 정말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이 있는가라는 한탄을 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고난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는 이 모든 고난들을, 우리에게 보는 이런 시련과 모든 역경들을 우리는 단순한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이 모든 것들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그 고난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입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고난들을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고 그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 믿음의 사람들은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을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이 십자가의 길을 걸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있는 모든 고난들을 우리가 능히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그 모든 고난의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고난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시는 이 고난이야말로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은혜의 도구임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그 수많은 고난을 주시고 그 고난 속에서 정말 참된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을 깨닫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더 많은 축복을 누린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신앙 속에서, 우리 신앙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겪는 그 고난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더 큰 뜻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고난을 통해서 때로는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상처되고 너무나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이 고난을 하나하나 이겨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온전히 이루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그 이유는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우리를 온전히 세워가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인도하는 도구로 사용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을 통해서 이 세상을 능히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하나의 믿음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감당치 못할 이 고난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할 때마다 우리는 겸손하게 이 고난 앞에 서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더 큰 사랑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길이며 우리가 이 십자가의 길, 즉 고난의 길을 걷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그 섭리와 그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어떻게 이 고난을 극복해야 합니까? 이 어려움들을 우리가 이겨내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당하는 그 모든 고난과 그 어려움들을 우리가 능히 이겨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과 함께 하십니다. 결코 고난 속에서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이 고난 속에서 더욱더 우리를 굳게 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와 힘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고난을 주시는 이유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사순절을 맞이하며 십자가의 길을 묵상합니다. 이 사순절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며 예수님의 그 육체적인 십자가의 고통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고난을 의미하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희생을 통해서 우리 온 인류를 섬기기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십자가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에 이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가 나의 고난으로 받아들이며 이 십자가의 그 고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결코 이런 어렵고 힘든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온전히 끝까지 붙잡으시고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고난과 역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시련 속에 있다 할지라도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믿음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그리고 우리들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 고난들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한 정말 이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고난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고난의 길입니다. 이제 이 고난의 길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질 때 이 고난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합니다. 비록 그 길이 고난의 길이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임을 우리가 믿기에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